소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이제 랜선을 타고 떠나는 말씀여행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기쁘게 찬양하고 또 신나게 율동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말씀 챌린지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떠나볼까요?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랜선 타고 말씀여행 첫 번째 시간에 오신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믿음의 눈으로 옆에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시간 우리 함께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합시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면서 우리 첫 번째 말씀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랜선 타고 말씀여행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온전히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주님에게만 집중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오늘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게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박수 한번 치며 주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랜선을 타고 떠나는 말씀여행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이 말씀 여행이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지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잘 집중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의 노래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보통 어떤 때 노래를 부르시나요? 우리가 콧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하고 굉장히 우리가 기쁠 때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기도 하죠. 우리가 지금 조금 전까지 건열 선생님과 함께 찬양하고 또 은별 선생님 따라서 몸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는데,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도 자신들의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아주 오래전 옛날에는 우리가 제대로 무언가를 기록할 수 있는 것이 없었잖아요. 지금처럼 펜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녹화를 할 수 있다거나 이런 기능이, 이런 기술이 없다 보니까 그때는 무언가를 기록하기 위해서는 돌에다가 혹은 나무에다가 조각을 새겨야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날마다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볼 때마다 돌에 새기려면 오랜 시간이 걸렸겠죠. 그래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과 기쁨을 간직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 아들과 내 손자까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의 소식을 노래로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에 어떤 것이 하나님께 그렇게 크고 감사해서 노래를 불렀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되겠죠. 지금 전사님 뒤에 배경이 보이시나요? 네, 전사님이 지금 홍해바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이 애굽에서 노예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노예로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겠죠? 4년도 아니고 40년도 아니고 400년이라는 기간 동안 노예로 생활을 했다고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하는 소리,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모세를 보내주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셨어요. 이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 구원의 기쁨도 잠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전사님 뒤에 보이는 것처럼 큰 홍해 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당장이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일 것처럼 쫓아오는 그때 당시에 가장 강한 애굽의 군대가 말을 탄 채로 쫓아오고 있었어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정말 답답한 그리고 엄청난 위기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해요. 아, 이제 죽었구나, 이제 끝났구나 불평하고 또는 포기하는 사람들, 아, 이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불평 불만이 우리의 모습과는 다른지 똑같은지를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도 살다 보면 학교의 문제라든지 친구들의 문제로 인해서 내 마음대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우리한테 찾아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손을 뻗자 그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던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뒤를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다 그 홍해 바다에 휩쓸려 죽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했고 모세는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까먹었기 때문이에요.
얼마 전까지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그 애굽에서 노예됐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경험을 잊어버린 채 홍해바다라고 하는, 그리고 애굽의 군대라고 하는 문제가 자신 앞에 닥쳐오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기 시작했던 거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면, 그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았다면 홍해바다 앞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세요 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죄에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요즘처럼 어렵고 힘들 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10가지 재앙에서, 애굽의 군대에서, 홍해바다 앞에서 구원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의 문제일 수도 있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거나 힘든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가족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어려움이든지 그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라운 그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이제 그 사실을, 그 감격을 간직하고 오래도록 기억하기 위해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이 노래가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요즘 비록 많이 힘들고 또 답답하기도 하고 어렵지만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첫째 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려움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노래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소년부 공동체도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소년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laughs> 어떻게 함께 기쁘게 율동도 하고 찬양하고 전사님 설교 말씀도 잘 들었죠? 우리 지금 이 시간에는 무슨 시간이냐면 말씀 챌린지 시간입니다. 오! <laughs> 말씀 챌린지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면 챌린지가 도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도전해보는 시간이에요. 그럼 무슨 도전을 하냐? 전사님이 설교 말씀 때 이야기했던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 코로나로 되게 어렵잖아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기쁘시게 살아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말씀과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직접 도전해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에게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고 기대할 만한 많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이 시간 잘 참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먼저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우리 친구들 다 이런 봉투 받았을 거예요. 봉투 안에 내용물을 먼저 살펴보면 세 가지 종이가 들어있고 양초가 하나 들어있어요. 이 양초는 세 번째 말씀 챌린지 시간에 사용할 거니까 잘 보관해 두었다가 그때 꼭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종이는 전사님이 말씀 챌린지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직접 만든 공과입니다. 공과 첫 페이지를 보면 오늘 그날 배웠던 말씀 주제가 나와 있고요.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오늘 말씀의 주제와 설교를 요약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글이 길고 내용이 많아가지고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페이지예요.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우리 친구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밑줄 치고 동그라미 칠 수 있는, 그래서 스스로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는 오늘 챌린지, 그날의 챌린지와 관련된 자료가 담겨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전사님이 직접 챌린지 할 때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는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활용하면 되냐면 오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은 것이 있다면 적어보고 말씀 챌린지를 도전한 후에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내 생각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나의 생각을 스스로 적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말씀 챌린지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시간의 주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세와 홍해 그림이 나와 있는 이 공과를 준비해주면 돼요. 자, 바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전사님이 오늘 말씀 전했던 주제와 어떤 설교의 내용이 담겨 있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글이 많아서 우리 친구들 되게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제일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이 직접 주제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우리 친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동그라미도 쳐보고 밑줄 치면서 꼭 다시 한번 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시간 말씀 챌린지 첫 도전은 바로 말씀 암송입니다. <laughs> 지금 말씀 암송은 전사님 여기 이 공과 교재를 보면은 이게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 아래, 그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 한 구절을 먼저 외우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노래 혹은 부르기 쉬운 노래에다가 그 멜로디에 가사를 붙여서 암송하는 겁니다. 아까 전사님이 설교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가 노래를 불렀던 이유를 이야기해줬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직접 이 암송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사님이 먼저 이 말씀을 잘 외우는 꿀팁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암송을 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이 성경의 말씀을 외워야 되는데 전사님이 성경 말씀을 잘 외울 수 있는 꿀팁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먼저 이 말씀이 어느 책 몇 장 몇 절인지를 찾아서 우리 가운데 구름에다가 크게 적어주시면 돼요. 오늘 설교 말씀을 들었으면 누구나 쉽게 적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떻게 성경 말씀을 잘 외우냐? 실제 전사님이 말씀 외울 때마다 쓰는 방법입니다. 먼저 눈으로 세 번 읽는 거예요. 일단 전사님은 지금 소리를 내야 되니까 소리를 낼게요. 근데 눈으로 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읽는 겁니다. 세 번 이 말씀을 눈으로 천천히 따라서 읽고 내가 세 번 눈으로 읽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목소리를 크게 내서 세 번 말씀을 읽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이다. 무슨 책 몇 장 몇 절. 이렇게 큰 목소리를 내서 세 번 읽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직접 글씨를 쓰면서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이것도 총 3번 할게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이렇게 총 3번 큰 목소리를 내면서 글씨를 써서 읽으면 되겠죠. 그러면 눈으로 3번, 목소리를 내서 3번, 글씨를 쓰면서 3번, 총 9번 이 말씀을 읽으면 충분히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외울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본격적으로 노래를 만들어서 불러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 전사님이 아까 알려준 방법대로 말씀을 다 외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사님이 한번 예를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그 노래 알죠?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이 노래가 있잖아요. 그럼 이 노래의 멜로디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외운 말씀을 거기다가 가사를 붙여서 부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다. 이런 식으로 전사님은 흰눈 사이로 라는 노래를 선택해서 전사님이 외운 말씀을 가사로 붙여서 노래를 부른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어떤 노래도 상관없어요. 그 노래에다가 오늘 외운 말씀을 가사로 해서 직접 부르는 것이 이번 첫 번째 말씀 챌린지의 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부르는 모습을 촬영해도 되고, 아니면은 얼굴이 나오기 좀 그러면 그냥 목소리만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 교재를 찍으면서 그냥 목소리로만 우리 친구들이 찬송을 해도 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전사님 꼭 이렇게까지 암송해야 돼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힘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힘들 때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노래에다가 아마 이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부르면 안 까먹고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때, 특히 요즘 코로나19로 많이 답답하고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되게 답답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었지, 나의 힘이고 노래셨지 라는 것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꼭 이번 도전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